자, 우리 또 돌아왔어요. 그죠? 사형식의 수동태를 위해서 또 돌아왔습니다. 자, 이번에는 사형식의 수동태를 배울 것인데 사형식의 기본적인 구조를 먼저 얘기를 해보고 우리가 또 들어가야 되겠죠. 자, 사형식이란 주어가 있고 사형식의 동사를 우리가 다른 말로 무슨 여동사라고 했죠?
네. 수여동사.
그렇죠.
수여동.
수여동사. 수여동사가 나오면 일단 무슨 목적어?
감정.
간접적인 목적어 나오고 그 다음에 직접적인 목적어가 나온단 말이에요. 자, 주로 간접 목적어는 사람 나온다 했나 사물 나온다 했나?
사물.
사람.
그렇죠.
사람.
사람이 나온다고 했다. 그래서 간접 목적어 자리에 사람, somebody를 딱 넣어주고 직접 목적어 자리에는 사물, something 구조.
물.
이렇게 그래서 somebody, something 구조가 나오는 게 바로 사형식의 구조다. 우리가 지, 지난 시간에도 얘기했지만은 수동태가 기본적으로 두 개가 나올 수 있는 동사가 바로 수여동사라고 했잖아요. 그죠? 목적어가 두 개가 있기 때문에 간접 목적어 한번 빼고 직접 목적어 한번 빼서 수동태를 두 개를 만들 수가 있단 말이야. 그지? 그럼 우리가 구조상으로 한번 먼저 만들어 볼까요?
네.
자, 일단 간접 목적어를 주어로 빼서 수동태를 만들면 자, 어떻게 됩니까?
그.
somebody라고 적을까요? 이렇게? 예, somebody 앞으로 오고 요 수여 동사가 뭐 플러스 pp?
네. 플러스
플러스
그렇죠. be 플러스 pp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직접 목적어는 어떻게? 그냥 깔끔하게 그냥 그냥 직접적으로다가 써주면 돼. 말 그대로 직접 써주는 거예요. 어떻게?
직접.
직접. 어떻게? 직접.
직접.
어떻게? 직접.
직접.
어떻게? 직접. 그렇죠. 그 다음에 필요하다면 by 플러스 목적격 이렇게 써주는 거. 요게 이제 첫 번째죠.
네.
간접 목적어 빼서 한번 만들고. 자, 이제 직접 목적어를 뺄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어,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직접 목적어 빼주고 be pp 똑같고 요거. 그 다음에 이제 남은 게 간접 목적어고 by 플러스 목적격. 자, 써줘도 되고 빼줘도 되고. 자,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런데 얘는 직접 목적어니까 수동태 이후에 그냥 직접 쓰면 되잖아. 직접.
얘는 간접적으로 써요.
네.
그렇죠. 얘는 간접적으로 써야 돼. 그럼 이렇게 깔끔하게 쓸 수 있다? 없다.
없다.
없다. 뭔가를 하나 더 써서 뭔가 간접적으로 우회적인 표현을 써줘야 된다.
네.
뭘 써야 될 것 같니?
어,
잠깐, 여기서 잠깐 우리가 예전에 동사편에서 기억나니? 사형식을 사형식을 사형식 동사를 삼형식으로 바꾸는 방법이 있었어요. 사형식을 몇 형식으로?
삼형식.
삼형식.
삼형식으로. 사형식을 삼형식으로 바꿀 때 somebody, something의 위치를 바꾸고 그렇죠.
폴투.
여기다가 뭘 넣어준다라고 그랬죠?
전치사.
전치사. 몇 개 중에 하나?
세 개 중에 하나.
세 개 중에 하나. 구십 퍼센트 이상이
To.
To.
to, 일부가
For.
For.
아주 일부가 그렇죠.
Of.
of를 쓴다라고 했어요. of는 하나만 기억해야 된다라고 그랬죠. 묻다.
Ask요.
그렇죠. for는요? for.
어,
Bake. Cook.
Cook,
Bake? Bake도 있었어.
buy, 뭐 get, find, 뭐 choose, 뭐 기타 등등 이런 아이들이라고 그랬죠?
네.
나머지는 다 뭐야?
To.
나머지는 to다야. 그러면 나머지가 어떤 것들이 있어요? 막 send, 보내주다, show, 뭐 그렇죠.
Tell.
보여주다, tell, 말해주다, 또 ask가 아니죠. 또 누가 있어요? give라든가 이런 동사들. 그러니까 대표적인 아이들, 어?
Sell. Sell.
sell, 그렇죠. 뭐 팔다. 엄청나게 많단 말이에요. 누구에게 뭐를 판다거나 누구에게 뭐를 보여준다거나, 자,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은 다 뭘 쓴다? to를 쓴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다 여기다 전치사 뭐 중에 하나 to나 for나 of 셋 중에 하나를 딱 넣어주면은 수동태 똑같다라는 거야. 사형식을 삼형식으로 바꿀 때 썼던 전치사와 직접 목적어를 주어로 빼서 간접 목적어를 간접적으로 써줄 때 필요한 전치사의 종류도 똑같다. 여기 쓰인 수여 동사가 뭐냐에 따라서 to를 써도 되고, 만약 이게요 buy야 수동태, be bought야. 그러면 뭘 써야 돼?
For.
for. 그렇죠. 예를 들어서 우리 한번 말로 해봅시다. 엄마가, 엄마야 뭐야? My mom.
Yes.
엄마께서 만들어 주셨어.
Made.
나에게 뭘 만들어?
미.
쿠키를 만들어 주셨어. 쿠키. 쿠키들을 딱 만들어 줬대. 이건 능동태예요, 수동태예요?
수동. 어, 능동이군요.
능동.
능동태죠. 그죠? 이게 몇 형식이에요?
사형.
사형식.
그렇죠. 이게 간접 목적어 사람, 이게 직접 목적어 사물이란 말이야. 그럼 요거를 만약에 사람을 주어로 빼 수동태 만들면 어떻게 돼요?
I.
돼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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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자, 지금 여러분들 시험해보고 있는 거 왜?
아니, <laughs>
옛날에 했던 거기 때문에 한번 실험해보고 있는 거야. 지금 사형식이죠? 자, 간접 목적어 분명히 주어로 빼 수동태 만들 수 있다라고 그랬죠. 자, 한번 빼볼까? 뺐으니 어떻게 돼? I was made? 이거 뭔 거지 같은 소리야. 그죠?
나 만들었다.
내가 망가 만들어졌어. 그리고 뭘 만들어줬어?
쿠키.
쿠키들을 엄마에 의해서. 이거 말이 된다, 말도 안 되는 거지 같은 소리다.
거지 같은 소리다.
말도 안 되는 그지 같은 소리다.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서 살짝 무슨 얘기를 하냐면은 분명히 수여동사, 사형식 동사 make가 쓰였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 명사를 주어로 빼서 수동태를 만들 수 있다, 없다?
없다.
아,
없는 동사도 있다라는 얘기예요. 이해되셨습니까?
예, 예.
네.
이해되죠?
예, 예.
그래요. 보통 그런 동사들이 뭘 쓰는 동사? for를 쓰는 동사. 이거 make가 빠졌구나. 전치사 for를 썼던 사형식 동사들은 절대 간접 목적어를 주어로 빼서 만들 수가 없어, 수동태를. 왜냐면 생각해봐. 이 buy도 생각해봐. 엄마가 bought me cookies. 나에게 쿠키들을 사줬어. 그럼 또 수동태로 만들면 사람을 빼봐. 내가 사줬다가 되는 거잖아. 말이 돼?
안 돼요.
아니요.
자, 그리고 엄마가 found me cookies. 나에게 쿠키들을 찾아주셨어.
네.
내가 잃어버렸던 쿠키를.
음.
그럼 또 빼봐. 나는 찾아줬다. 말도 안 되잖아.
말이 안 돼요.
이해돼요? 무슨 얘기인지?
네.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안 되는 아이들도 있다. 하지만 누구는 빼서 만들 수 있어요.
쿠키.
쿠키.
그렇죠. 말로 해볼게요. 그러면 cookies
Was
자, 여기서 또 딱 걸렸죠. Cookies were made 무슨 me예요?
아, were made
무슨 me?
for
For me.
그렇지. For me by my mom.
By my mom.
이렇게 된다.
By my mom.
알겠죠?
네.
그래요. 근데 이게 made가 아니라 gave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럼 어떻게 돼요? 이거는 둘 다 되죠?
예.
I was given. 나는 받았다. 이거 되잖아요. Cookies, 쿠키들을 by my mom. 누굴 빼도 돼? Cookies were given. 무슨 me?
난 아, to me, to me.
무슨 me?
For to me.
그렇죠. To me by my mom. 이렇게 쓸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몇 형식의 수동태 여러분들?
상식.
사형식.
그렇죠. 사형식의 수동태인 거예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사형식의 수동태는 몇 가지가 나올 수가 있다? 기본적으로는
두 가지.
그러니까
두 가지. 무슨 목적어 빼서?
간목 빼서.
그렇죠. 그럴 때 직접 목적어는 어떻게 쓴다?
직접
직접.
직접.
그렇죠. 그 다음에 뭘 빼서?
직접 목적어를
직접 목적어.
직목 빼고.
빼서.
그때 간목은 어떻게? 간접적으로.
간접적으로.
뭘 딱 껴서? 그렇죠.
전치사.
대부분 뭘 쓰고?
수부.
그렇죠. 일부가?
For.
그렇죠. 아주 일부가?
Of.
그렇죠. 이렇게 쓴다라는 거예요. 자, 이게 바로 사형식의 수동태였어요. 오케이? 네, 복습 철저히.
예. 예.
오케이.